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아로니아 효능 한번 알아보려고 지금 산에 왔습니다. 지금 아주 아로니아가 셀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습니다. 예, 요즘에는 아로니아를 이렇게 농가에서 재배를 하시더라고요. 이쪽에서 지금 산 아래에서 재배를 하시는데 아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새들이 아로니아 열매를 먹기 위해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초여름인가요, 지금이? 그래서 이렇게 좀 열매가 이렇게 지금 좀 익어가고 있네요.
네.
보니까 열매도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보면 먹음직스럽죠? 예. 이 아로니아는요, 장미과의 아로니아 속에서 해당하는 관목으로 원산지는 북아메리카 동부지역입니다. 열매는 신맛이 나며 잼이나 시럽, 주스, 와인 등 다양한 식품에 활용되고 있으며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등이 풍부해서 슈퍼푸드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로니아는요, 미국의 원산지이지만 폴란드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고 있어요. 이 폴란드 국민들은 그 특유의 식습관으로 인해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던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아로니아를 적극적으로 생산해서 먹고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수가 절반으로 줄었다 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아로니아의 생산량의 80% 이상이 폴란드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아로니아는요, 이 손상된 세포를 재생시켜 우리 몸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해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로니아는 전국 각지의 밭에서 재배 번식하고 약효 부위는 열매이며 아로니아의 생약명은 아로니아입니다. 아로니아는 장미과의 나무로서 늦은 여름부터 초가을 사이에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아로니아의 성질은 차고 맛은 떫으며 쓰고 달며 독은 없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되고요. 하루 사용량은 15g, 즉 한두 스푼 또는 20알입니다. 아로니아는 블루베리와 라즈베리보다 2배 이상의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열매이며 동양에서는 아로니아를 먹으면 늙지 않는다고 해서 불로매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 중세시대의 왕족들의 인정을 받아 왕의 열매, 즉 킹스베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 아로니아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로니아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아로니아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아사이베리보다 16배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암 물질로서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혈관 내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며 혈관 속 노폐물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아로니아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드시면 혈관벽을 상하게 하는 물질들을 없애주고 혈관에 염증이 줄어들며 혈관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뇌졸중, 심근경색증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는 아로니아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보시면 지금 빨갛게 잘 익었지 않습니까?
네.
제가 조금만 절반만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아직 덜 익었는데.
어우, 아, 시큼하군요. 시큼하고 단맛도 있고요.
네. 좀 떫다고 하던데.
더블 맛도 있습니다.
네.
예, 또 그 간같이 타인 성분이 들었는가 좀 더블 맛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시큼하고 달고요.
네.
여러 가지 맛이 있습니다.
네. 이 아로니아는 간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간은 제2의 심장이라고도 하며 우리 몸속의 소화를 돕고 독을 해독하는 것을 도와주는 장기입니다. 간이 건강할 때는 원활히 움직이면서 몸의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되도록 해주지만 간이 정상적이지 못할 때는 간염이나 간경화, 간암 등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로니아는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것을 방지하고 없애주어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되며 파괴된 세포를 원래대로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 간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해 준답니다.
대단합니다. 저는 이 세포가 한번 파괴되면, 예, 그걸로 끝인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네네네.
세포도 재생이 되는군요.
네. <laughs> 얘가 그런 효능이 좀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아로니아는 당뇨병을 예방하고 개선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당뇨는 흔히 몸을 움직이지 않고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아로니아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인슐린 생성을 50% 정도 늘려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몸속에 손상된 세포를 원래대로 회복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당뇨 합병증이 생기게 되는 원인 물질들을 없애주는 데 도움을 주고 세포의 파괴를 막아주며 췌장세포의 신호 전달 물질로 작용해 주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조절해주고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며 당뇨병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당뇨에 좋은 과일이네요. 보니까.
네, 굉장히 좋죠.
예, 예, 예.
그리고 이 아로니아는 피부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아로니아는 먹는 화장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손상된 피부에 모세혈관을 복구하고 주름이나 기미, 주근깨 등 다양한 피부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노화된 피부를 개선해 주어 고운 피부가 되도록 만들어주고 중금속에 오염된 피부도 제거해 주어 아토피 질환에 매우 효과적이랍니다.
아, 여성분들한테 참 좋네요. 예.
네네네네, 굉장히 좋죠.
예, 예.
먹는 화장품이라니.
아니, 배고픈데, 이뻐지려고 살도 빼는데, 먹으면서 더 이뻐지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이 아로니아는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암은 자연 노화로 인해 세포의 면역 기능이 떨어져 일어나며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생기는 병입니다. 아로니아에 많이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암 물질로서 암의 원인이 되는 몸속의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세포의 변이를 방지해 주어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이되는 것을 막아주는 동시에 암세포가 스스로 없어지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어서 암을 예방하고 개선해 주는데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이 암세포가 스스로 없어지게 만들어준다니까.
네.
아, 정말 효능이 대단합니다.
<laughs> 네네.
예.
그리고 이 아로니아는 치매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치매의 원인은 뇌신경세포 주변에 독성을 가진 단백질이 붙어서 발생하는 것으로 기억력과 인지능력, 지적능력을 파괴하는 질병입니다. 아로니아는 뇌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서 뇌신경세포에 손상을 일으키는 독소와 활성산소를 없애주며 뇌신경세포가 상하는 것을 막아주고 뇌세포의 신호 전달 물질로 작용해 손상된 세포를 원래대로 돌아오게 도와주어 치매를 예방하고 전신마비가 오는 파킨스병이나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아로니아는 제가 생각할 때는 세포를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가지고 질병을 이겨내는 게, 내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보니까.
그렇죠.
아, 대단해요. 막 세포를 재생해줘가지고 인조인간입니까?
네. 네. 네.
대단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왕한테 인정을 받은 열매겠죠.
그 이름도 킹스베리입니까?
네네. 네.
예.
네. 이 아로니아가 또 눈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게 되면 눈이 침침해지고 노안이 오기도 하는데요. 시력의 90% 이상을 담당하는 황반은 망막에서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어 빛을 가장 선명하고 정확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으로 여기에 기름이 끼면 노안이 오는 것입니다. 아로니아에는 눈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블루베리에 비해 5배에서 7배 정도 많이 들어있고, 아마존 비아그라라고 알려져 있는 아사이베리보다 4.6배, 복분자보다 20배, 포도보다 80배 이상 많이 들어있어서 시력을 보호해주는 식품입니다.
저도 아사이 베리라고 들어봤거든요. 그게 뭐 젊음의 묘약인가 해서, 예, 인기가 참 좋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근데 이 아로니한테는 잽이 안 되는데요.
네. 네. <laughs> 네.
예, 얘가 역시 베리 중에 왕이었습니다.
네. 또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로놉신이라는 망막색소의 재합성을 촉진해 주기 때문에 녹내장이나 백내장 등 눈과 관련되어 있는 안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시력 저하나 눈의 피로를 예방하고 시력을 개선해 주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눈에 아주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네요. 예.
네네네네. 제가 자료를 찾다가 봤는데요.
네.
예전에 그 2차 세계대전 때 그 비행기 조종사들 있죠.
예, 그러죠. 예.
예, 이 블루베리, 이게 블루베리가 아니라 이거, 그 아로니아 열매를 저녁에 먹으라고 한 주먹씩 줬다고 합니다.
아로니아. 예. 네, 예. 그래, 비행사들은 눈이 좋아야 되겠죠.
네네. 네네, 맞죠.
요즘같이 뭐 이렇게 뭐 자동 항로 뭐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예. 네네. <laughs> 그렇죠.
예, 컴퓨터가 해주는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눈이 진짜 그때 좀 아주 진짜 중요한 그게, 예, 뭐라 해야 되나, 나침반?
네. 네네. 그때는 감각적으로 하셔야죠. 네. 네. 네.
예, 예.
네.
아무튼.
그래서 이걸 직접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예.
예. 이외에도 아로니아는 악성 지방세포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세포가 스스로 없어지게 해주며 지방대사를 도와 비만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아로니아는 자궁 내막세포의 손상을 예방해주고 자궁 모세혈관의 손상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 유산을 방지해주고 임신 중독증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혈액 속의 독소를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임산부에게 좋습니다.
우리 임산부들은 보통 가릴 것이 많은데, 얘는 임산부한테도 좋은 식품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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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합니다. 네.
완전히. 예.
또한 아로니아에는 염증을 없애고 세균을 없애주는 소염 살균 효과가 있는 아스피린의 10배 이상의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염증 증상을 개선하는 데 좋답니다.
와, 아스피린보다 10배가 많다고요? 아, 그러면,
네네네. 그 소염 살균 효과가 10배 더 많답니다.
대단합니다. 예, 소염 살균 해주면 아주 그냥 세균을 아주 다 잡아버리겠네요, 그냥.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자, 이런 아로니아로 병을 치료한 사례입니다.
사례자분의 아들로 2009년 설날 전쯤 아들의 상태가 좋지 않아 고대 안암병원에 찾아가서 검사를 받았다 합니다. 아드님의 병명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고 원인을 알 수 없이 폐에 계속 물이 차기 시작해 폐결핵과 관련이 있는 것 같다고 하여 한 주에 한 번씩 매번 1.5리터씩 폐 속에 물을 뽑아내야 하는 치료를 받은 후 호전이 되는 듯 해서 퇴원을 하게 되었지만 퇴원 후 3개월 만에 다시 재발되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의사 선생님께서 더 이상의 치료는 힘들다라고 판명을 하셨다 합니다.
참 이게 뭐 원인도 없고 좀 답이 없네요. 예, 물까지 뺐는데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사례자분은 아는 지인으로부터 아로니아에 대해 듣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살려보고자 하는 마음에 병원에서는 아무것도 먹이지 말라고 했지만 4월 5일 아로니아를 구입해 먹기 시작한 지 15일 만에 56kg이었던 몸무게가 62kg로 늘기 시작했고 먹은 지 5개월 만에 혈액검사 결과 면역 수치가 정상으로 올라갔으며 혈액도 맑고 깨끗한 상태다라고 결과가 나와 아들의 건강을 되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부모님 마음이 이해 갑니다.
네,
저도 우리가 승준이가 하나밖에 없어서, 예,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데 그런 자식이 아프다면은 뭐 일이 손이 잡히겠습니까?
그렇죠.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안 잡혀요.
뭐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아, 그런데 아주 아로니아가 그런 귀중한 아드님을 살리셨네요.
네, 네네. 네.
예.
또 다른 사례입니다. 사례자분은 50대의 여성분으로 6살 때 간질이 와서 어릴 때부터 간질로 고생을 많이 했으며 30대 초반에 중풍이 와서 우측 팔과 다리를 못 쓰고 반신장애 판명을 받았다 합니다.
아, 그냥 뭐 유년기 시절부터 30 초반까지 아주 그냥 뭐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나.
계속 몸이 안 좋으신 거죠.
계속 뭐 이렇게 아주 난간에 붙이셨네요, 그냥.
네. 네.
예.
사례자분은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 병원에서의 치료조차도 엄두조차 내지 못하였으며 이러한 경제 상황으로 인해 병원과 약국은 너무나도 먼 존재였고 우측 반신장애로 살아가던 중 2009년 10월 좌측에도 문제가 생겨 입이 돌아가고 눈은 실룩거리며 다리를 걷지 못해 끌고 다니는 상태로 악화되었다 합니다. 그러던 중 사례자분의 상황을 안타깝게 지켜보던 지인이 아로니아를 소개해 주어 먹게 된 후 차츰 간질 증상이 줄어들었으며 심했던 멀미 증상이 사라지고 눈 쪽에 일어나던 경련이 사라졌으며 끌고 다니던 다리는 이제는 걸을 수 있게 될 정도로 호전이 됐다 합니다.
제가 참 들어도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네.
근데 예, 안타깝죠.
네. 많이 안타깝죠.
다리를 돈도 없고 병원 다니기도 힘들고 다리까지 끌고 다닌다니까 얼마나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는데 그게 보면 참 보면은 이게 진짜 뭐 하찮은 그 과일일 수도 있고, 예, 열매일 수도 있는데 이런 걸 먹고 그렇게 좋아졌다니까 정말 신기하기도 하면서도 고마운 열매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네, 이 외에도 아로니아를 먹고 병을 치유했다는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 폴란드 사람들도 심혈관 질환을 그게 많이 낫게 했겠죠.
네. 네, 네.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자, 이런 아로니아 먹는 방법입니다. 아로니아에는 떫은 맛이 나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생으로 먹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 아까 어땠어요?
저는 먹을만 했어요. 저는 그거 다 먹었어요. 그냥 맛있었어요. 그냥 시큼시큼 새콤하면서 제 입에는 좀 괜찮더라고요.
네, 네. <laughs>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요.
예. 그럼요. 호불호가 갈리겠죠.
네, 네.
예.
또한 아로니아 생강은 꼭지를 분리하지 않고 김치 냉장고에 3개월 정도 보관할 수 있으며 꼭지를 딴 아로니아는 냉동실에 한 달 정도 보관한 후 드시면 떫은 맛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아로니아는 즙이나 주스, 가루, 알약 등 다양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으며 아로니아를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방법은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게 좋고요. 생 아로니아나 냉동 아로니아를 씻어 꼭지를 떼고 요구르트나 우유에 넣고 갈아 드시거나 기호에 따라 매실액이나 꿀을 넣고 드시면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이 검정 것은 먹을만 했는데, 이거 좀 덜 익은 거 먹었더니, 그것도, 떫어, 떫어, 떫고 맛없어요.
네. 네. 엄청 떫죠? 네.
단맛도 없어요.
감 안 익을 때 그 떫은 맛이죠?
그 정도면 덜한데, 아무튼 별로 맛이 없어요.
네. <laughs> 네.
예.
자, 이런 아로니아의 주의사항하고 부작용입니다.
네, 예.
아로니아는 특별한 부작용이 거의 없지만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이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아로니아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간혹 어지럼증이나 설사, 심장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로니아는 저혈압 환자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으며 평소 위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배 아픔 증상이나 구토, 어지럼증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아로니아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므로 철분제와 아로니아를 함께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딱히 보면 알겠지만, 예, 뭐 참 몸에 좋은 그 효능에 비해서 부작용 거의 없다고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정말
몸에 좋은 만병통치 과일입니다.
아, 예, 예. 아, 진짜 뭐 베리 중에서는 아주 왕이라더니 효능도 진짜 왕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이래서 이렇게 많이 키우는군요, 농가에서도. 예.
그렇죠.
그리고 이 폴란드하고 우리나라 기후가 거의 비슷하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겁니다.
어.
기후가 틀리면 어떻게 이게 애들이 자라겠습니까? 기후가 비슷해서 다행히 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또 재배를 하니까 더 신선하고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아사이베리, 아니 아사이베리란다. 이건 뭐지?
아로니아.
아로니아. 아, 이름이 자꾸 헷갈려요.
<laughs> 네.
저도, 예, 저도 자주 먹는 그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 헷갈립니다.
네, 네.
예, 아로니아 효능, 예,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